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 오늘 여러 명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흥 많은 가이아님, 생이피디님, 이프렌 JH님, 카페라떼님, 판판7님 감사합니다. 예, 그럼 오늘도 전지적 촬영자 시점 프로그램 내가 찍었지롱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구구피디와 저 빡피디가 여러분 대신해서 전국 방방곡곡 아주 경치 좋은 것만 엄선해 돌아다니며 촬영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토크와 함께 준비된 VCR을 감상하면서 편안하게 지역 곳곳을 같이 투어해 보시죠.
오늘 가볼 곳은 바로 경기도 안성에 위치한 칠장사입니다. 칠장사는 636년 신라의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한 사찰인데요. 칠장사가 위치한 산 이름이 칠현산인데요. 고려 초기 혜소국사가 사찰에서 수도할 때 7명의 악인이 찾아왔고, 그 7명의 악인이 절에 못된 짓을 하고 절 약수터에서 바가지로 물을 떠서 마셨는데, 그 바가지가 황금으로 되어 있는 걸 보고 몰래 감추어 소굴로 가져와서 보니까 평범한 표주박으로 변해 있었대요. 그래서 이에 다른 도적들도 며칠 동안 절에 가서 황금 바가지를 가지고 와서 그 시험을 해봤다고 하는데요. 7명 도적 모두 그 일반 표주박으로 바뀌는 그 신비함을 느끼고선 결국 혜소국사에게 찾아가서 잘못을 뉘우쳤다고 합니다. 혜소국사는 이 7명의 악인을 7명의 현인으로 교화시켰는데요. 그때부터 이 산 이름을 칠현산으로 불렀고 이 사찰을 칠장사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지금 이곳은 그 칠장사 입구에서 들어가시면 이제 천왕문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천왕문인데 보통 절에 가시면 입구에 가시면 이제 사천왕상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도 이제 사천왕상이 있는데 조금 특이했습니다. 이날 날씨가 정말 좋아서 저희가 촬영할 때 참 좋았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요. 단청 색깔도 너무 예뻤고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그 사천왕상은 이제 세상 두루 돌아 지키고 모든 곳에 이제 죄 지은 악인 무리에게 벌을 내리신다라고 여기 지금 써 있습니다. 좌측 우측 이게 두 구씩 사천왕이 있는데요. 지금 동방지국천왕은 비파를 들고 있고 지금 보시는 남방증창 천왕은 칼을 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생각보다 나무로 만들었다고 생각하기엔 이 표정이나 이런 게 굉장히 부드럽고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비밀은 바로 이게 나무로 만든 목상이 아니라 그 나무로 뼈대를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진흙을 붙여서 만든 소조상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비파를 들고 있는 사람은 동방지국 천왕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뀌었는데요. 서광광목천왕과 북방다문천왕이 있는데, 이제 창을 든 사람이 북방다문천왕, 그리고 용과 여의주를 들고 있는 사람이 서방광목천왕입니다. 이게 네 명이 이렇게 서 있는데 참 헷갈려요. 절에 자주 다니지 않는 분은 아, 이게 <laughs> 이름도 길고 다 다른 것 같은데 너무 비슷하게 보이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저기 보이시죠? 사탕. 저 사탕이 이제 아까 7악인이 나왔다고 했었잖아요. 그 7명의 악인이 사실은 모두 어린아이 도적이었대요. 그래서 어린아이여서 저렇게 보면 이제 사탕 이런 것들이 이제 이 절에 이렇게 봉헌되어 있는 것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범종각입니다. 이 범종각은 굉장히 큰 종입니다. 큰 종이고 굉장히 이 단청색과 잘 어울리게 아주 은은한 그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따가 뒷부분에 이제 소리가 잘 들리면은 이제 좋을 것 같은데, 이 범종각은 이제 새벽과 저녁 예불 전에 5시에 33번, 그리고 새벽 예불에는 28번. 저희가 갔을 때가 아마 오후 시간이어서 이 종소리를 이따가 들으실 수 있는데 고즈넉한 산자락에 이 종이 울리는 소리가 이제 은은하게 이곳에 오신 불자들과 그곳에 방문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려서 제 생각에는 이게 번뇌를 좀 정리를 좀 하고 다시 세상에 돌아가서 살아가는 힘을 좀 주는 것 같은 마음이 좀 들었었습니다. 물론 이게 조용한 산세에 이렇게 예쁜 종이, 이렇게 거대한 종이 있다는 것도 참 특이하고 예뻤습니다. 예, 제 설명은 여기까지이고요. 이제 구구피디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우주님께서 뒤에 새소리가 좋네요 라고 하셨어요. 소리 진짜 좋죠. 어떤 우리 전통 어떤 유적지 이런 데 가면 또 기가 막힌 게 또 그런 자연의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 때마다 좀 마음의 정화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제 탑은요, 고려 전기에 만들어졌을 거라고 추정되는 죽림리 3층 석탑입니다. 원래 죽산 여기저기에 널려 있는 몇 개의 부재들을 모아서 복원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2005년 11월에 칠장사로 이전 설치했다고 합니다. 높이는 363cm, 그러니까 한 3.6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옥개 받침, 그러니까 받침이 4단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 어우, 드론샷이 빡피디님이 찍어주셨는데 멋지네요. 이게 있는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네. 지금 다음에는 저희 뒤에 대웅전이 보이지만 우리 강아지 <laughs> 강아지 종은 모르겠지만 하드캐리하는 이 강아지 너무 이뻤습니다. 그냥, 네. 여기는 이제 대웅전입니다. 1790년에 정조 14년 때 중창되고 1828년 순조 28년에 이건된 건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물 제2036호의 대웅전입니다. 그래서 시간 나실 때 이렇게 좀 여행하실 때 한번 안성 지역에 이렇게 지나가실 일이 있으시면 칠장사 한번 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역사적이나 학술적 가치가 크다고 하니까요. 또 이렇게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한번 가셔서 한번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불전 건축 상황을 아주 잘 보여준다고 하니까요. 역사적인 공부에 많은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내부의 이제 천장입니다. 천장인데 천장 우물반자 청판에 남아있는 저 화초 모양을 도드라지게 그린 금색의 고분단청이 몇 안 남아있는 희소성을 갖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이것 또한 어떤 역사적 학술적 가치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채색이나 뭐 입체감을 주는 어떤 채색법에서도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제 목조 석가 삼존불좌상, 숙종 11년에 이제 제작된 목조 불상이라고 합니다. 17세기에 제작된 불상인데요. 시도의 유형문화재 213호로 2009년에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 그 불좌상이 그 조각승 8명에 의해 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각승이 확인되었으므로 그 불상 연구의 어떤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종, 아까 전에 빡피디님께서 아까 큰 종과 이제 좀 헷갈리셨는데 <laughs> 범종입니다. 범종이 요거는 이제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238호고요. 그 외형과 문양의 배치가 조선 후기 양식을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거기 적혀있는 명분을 통해서 제작 연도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 빡피디님 주 전공샷 나오네요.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대웅전 양옆으로 이제 명부전이랑 원통전 이제 보러 갈 예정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명부전, 경기도 유형문화재고요. 여기가 이제 지상보살님을 모시는 정각입니다. 예, 제가 또 안에 찍으면서 좀 약간 이렇게 좀 무서웠는데 <laughs> 이렇게 왜 무섭냐? 여기가 이제 염라대왕을 비롯하여 10명의 심판관 앞에서 살아있는 동안 행적을 심판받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넘어갔네요. 잘 됐네. <laughs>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원통전입니다. 예, 또 관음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관음보살님을 모시는 정각이라고 보시고, 저기 관음보살님 계시네요. 좀 약간 좀 숙연해지는 느낌입니다. 우리 하드캐리 강아지. <laughs> 우리 곰돌이. 제가 곰 한 마리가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던 우리의 하드캐리. 요거는 그 대웅전 옆에 있는 그 봉업사지 석조여래 입상입니다. 보물 983호고요. 고려시대에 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게 여기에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원래는 봉업사 터에 있던 것을 죽산중학교로 옮겼다가 다시 칠장사로 옮긴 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고려 초기에 유행했던 이 지방 불상 양식의 특징을 살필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자료라고 합니다. 그 절은 보통 다 귀중한 자료죠. 왜냐면 오래됐으니까. 네. 근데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어떤 그런 건 모르지만 그래도 16세기, 17세기에 저런 거를 만드셨다고 생각을 하면 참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여기 이제 뒤에 그러니까 자연석을 이렇게 해서 그 조각을 하신 거잖아요. 예.
저는 이게 좀 특이하더라고요. 이 뒷모습을 조선시대면 아마 이렇게 뭔가 표현을 했을 텐데 고려시대는 그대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좀 남겨놓은 게 아, 이게 시대상을 좀 더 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또 여기 빡피디님 주 전공샷 <laughs> 드론샷 너무 멋있습니다.
다들 시간 되시면 꼭 한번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건 종교와 상관없이 너무 이 우리나라의 그 불교적인 그 미를 느낄 수 있어서 좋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도군이라고 불리는데 이게 이제 그 고승들의 유골이나 그 사리를 모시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이 그 부도군 터 앞에 여기가 아까 빡피디님이 설명하셨듯이 그 후 고구려를 세웠던 궁예가 이제 어릴 적에 여기서 활연습을 했다. 그래서 여기가 활연습 터. 그래서 저희 오른쪽에 이제 안 보이실 텐데 저기 원래 그 벽면에 그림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는 이제 궁예, 그 해소국사, 임꺽정 그런 좀 벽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빡피디님께서 이제 좀 위쪽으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들 어사박문수 다 아시죠? 어사 박문수가 이제 한양에 시험을 보러 가다가 이제 칠장사에 들려서 하룻밤을 잤는데 거기 꿈에 이제 나한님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부처님이신 것 같아요. 나한님이 나타나서 이제 과거 시험 시제를 다 알려주셨대요. 총 8줄을 써야 하는데 그 중에 7줄을 알려주셔서 그 7줄을 서울에 가서 한양에 가서 시험을 쳤는데 그대로 나온 거예요, 7줄이. 그래서 그 7줄을 그대로 쓰고 자기가 이제 마지막 한 줄을 쓰고 장원급제를 했다고 해서 이제 여기가 어사 박문수 다리라고 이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에 많은 이제 기원하는 리본들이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건강부터 재물, 운, 합격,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 마음들이 이렇게 다 달려있는 거죠. 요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그런 마음을 여기에 단단히 동여매고 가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이렇게 찍으면서도 다 잘 되셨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미 다 잘 되셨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칠장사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이 안쪽에 보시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 나옵니다. 저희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해소국사, 이 해소국사라는 분에 대한 흔적을 이곳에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사박문수다리 맞은편에 있는 저 건물입니다. 이 건물까지 올라오시려면 아마 이제 어사박문수를 보시고 바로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앞에 있는 해소국사비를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정문화재로 되어 있고 보물 제488호입니다. 이 해소국사비를 보실 때 그래서 요 이야기 하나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임진왜란 때 이제 우리나라를 침공했었던 카토라는 이제 적장이 이 절에 왔을 때 어떤 노승이 갑자기 홀연히 나타나서 그를 크게 꾸짖었대요. 그러자 이제 그 일본 장수가 화가 나서 칼을 빼서 확 벤 거죠. 그랬더니 노승이 사라지고 이 비석이 갈라지면서 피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토가 겁이 나서 도망쳤다는 설화가 있습니다. 이 비석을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사선으로 갈라져 있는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좌우측에는 용이 이렇게 승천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음각화되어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보물로 인식이 됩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계속 나왔던 어린아이 칠악인이 방문해서 물을 마셨다고 하는 그 우물터 입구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물이 아주 풍부하게 맑고 청아하게 이제 흘러나오고 있었는데요. 저희도 촬영 중에 여기 가서 이제 물을 한 모금 마시니까 더위가 한풀 많이 꺾이고 다시 이렇게 원기 회복을 했었던 기억이 다시 한번 납니다. 요게 이제 이렇게 꿀벌도 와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꿀벌도 와서 이제 물을 마시고, 어떻게 보면 이 칠장사에 사는 동식물들이 이 다 물을 먹고 이렇게 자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까 그 해소국사비 어사 박문수 다리 뒤쪽으로 올라가시면 굉장히 중요한 것을 발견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칠장사는 계속 이렇게 물이 흐르는 그런 비밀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그 금강의 발원지가 이 칠장사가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궁금해서 한번 안쪽으로 좀 걸어 들어가 봤습니다. 화면 안쪽에 저 나무 아래쪽에 보시면 굉장히 작은 연못이 하나 있습니다. 너무 예쁜 색을 띤 이끼들과 함께 작은 연못이 있었는데, 이 작은 연못이 그렇게 큰 금강의 어떻게 보면 발원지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곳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하는 이 모든 행동들이 작은 사소한 거지만 이런 하나하나의 행동들이 모이다 보면 저희가 그 어사박문수에서 꿈꿔왔던 그 모든 꿈들이 큰 강물처럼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한번 여기서 해봤습니다. 물론 이 물도 굉장히 맑고 청아해서 바로 마셔도 괜찮지 않을까. 컵이 있었으면 한번 마셔보고 싶었던 마음이 이제 들었습니다. 이 작은 연못은 이제 충청도권에 어떻게 보면 모든 그 농경지를 옥토로 만들어주는 수원지 중에 하나라고 여기에 적혀 있었습니다. 여기 오시면 한번 물도 마시시고, 금강 발원지도 한번 찾아가 보시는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구구피디님 여기 가셨을 때 어떠셨어요?
이거 말하기 전에 빡피디님 정말 좀 준비 많이 하셨네요. <laughs> 이거 명언을 남기셨어. 참 철학적인 프로그램이네요. 아주 좋았고요. 이제 소감은 일단 촬영했을 때 더웠다. 더웠지만 어떤 그 고요함, 자연의 소리, 그리고 편안함에 힐링이 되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구구피디님 다음 주는 저희 어디로 투어 가나요?
좀 많이 드릴까요? 아니면 조금만 드릴까요?
뭐 적당히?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은 칠장사 지금 역시 빡피디님이 찍으신 드론샷 아주 좋고요. 한번 진짜 가보시면 너무 좋을 겁니다. 그러면 다음 편, 다음 주에는 어디냐 힌트를 드리면 일단 키워드만 드리면 조선시대 지방학교.
오,
유교를 교육하기 위해 국가가 지방에 설립한 중등교육기관입니다.
아, 어렵다. 예, 어렵게 힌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딘지 모르실 것 같은데.
성균관? 네.
성균관은 고등교육기관이죠. 성균관도 뭐 틀린 답은 아닌데, 예, 이렇게 정답은 아닌. 예.
서당 땡.
서당은 초등교육기관이죠.
<laughs>
<laughs> 예, 맞추기 어려우시죠? 예, 다음 주 기대하시고 다음 주에도 저희가 더욱더 은밀하고 멋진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네.
잊지 마시고 다음 주도 다 같이 함께 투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예, 그 가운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